오버워치 할로윈 업데이트가 되는데 그 뭐지, 크레딧이 지금 없어가지고, 예, 크레딧을 벌기 위해서 상자를 100개 안 까볼게요. 123개 있죠? 그러니까 23개 남겼고 하면 되네. 기존에 있던 거 안 까고 놔뒀었거든요. 일단 처음 접속하면 주는 할로윈 상자 한 개 공짜 하나 주죠. 오잉? 다 있는 거야 이씨. 에이씨 꽝. 그 다음에 루시우 하계 스포츠 15개 있는데 뭐 없고 100개가 전설 한 8개 뜰라나? 근데 어차피 저는 크레딧이 지금 목표이기 때문에 죄다 크레딧이야. 오, 이런 거 좋아요? 골드. 하계 스포츠 때는 게임을 거의 안 했어요. 디아블로 새 시즌 열려가지고 할 수가 없어가지고. 와, 죄다 중복이야 씨. 응? 스킨, 솜브라 스킨이에요? 색상놀이? 아, 이거는 할로윈 전용 전리품 상자는 아니에요. 돈이 없는 가난한 사람이다 보니까. <laughs> 뭐야 이거? 이거 맥크리 전설 하나 떴네. 자경단원. 그래, 이런 좋아요. 크레딧 좋아요. 예. 150밖에 안 되지만 이번 할로윈 업데이트는 확실히 좀 저번 하계 스포츠 전리품 상자일 때 비판받은 거를 고쳐가지고 나와가지고 찬양받고 있죠. 예. 크레딧으로 비싸긴 하지만 뭐 그 정도 가격은 뭐 얘들도 땅 파고 장사하는 그 기업은 아니니까. 전설 스킨이 3,000원이긴 3,000 크레딧이긴 하지만 그래도 현질 안에도 할 수 있다. 이것만 해도 엄청 도움이 되기 때문에. 이따가까지 전설 한 개 떴어요. 아, 전설 두 개, 두 개인가? 한 개인가? 두 개인가?
죄다 뭐 이제 50% 확률로 이제 그 크레딧으로 들어와요. 예. 중복된, 오, 전설 두 개? 두 개째? 오, 솜브라 무시 스킨? 크레딧, 죄다 크레딧. <laughs> 4 크레딧? 노래 소리 너무 작다. 잠깐만요. 또 죄다 크레딧? 죄다 크레딧? <laughs> 메이시 보이스 뭐 이런 거? 죄다 크레딧. <laughs> 다 중복이란 뜻이에요. 감정 표현 이건 없던 거고. 오, 전설 3개째? 메르시 스킨? 악마네. 오, 이거 가지고 싶었던 건데. 3개. 또 중복 중복 중복. 다 중복. 어차피 근데 크레딧이 뭐 스킨도 뭐 보유한 거? 크레딧 들어오는 거 좋죠. 이번에 웬일로 중복이 하나밖에 없었지? 스킨?
스킨 중복 2개. 오, 중복 3개. 오, 전설 4개째? 맞나? 3개째가 4개째? 에이씨, 있는 거네. <laughs> 4개째, 4개째로 합시다. 헷갈린다. 어떤 거예요? 예. 5개째? 오, 디바 있는데 이거. 아, 와있네? 고철수집가 제일 이상한 거. <laughs> 5개째? 에? 쟤다 중복. 크레딧 벌어가지고 살려고. <laughs> 할로윈 상자는 주머니 사정이 요새 산 게 많아가지고 연말이 다가와가지고 주머니 사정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못 지르겠더라. 일반 상자는 모은 게 있거든요. 렙업 해가지고. 일단 크레딧 벌어가지고 100개 까면 아마 한 스킨 2개 정도는 살 수 있을 거예요. 오, 6개째? 이건 뭐야? Breakaway? 전설 6개째? 하이라이트 연출이네. 오, 근데 전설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? 6개째? 이제 반 정도 깠네? 아니다, 이거 크레딧 이거 참 못 사겠는데? 스킨 2개는 못 사겠는데? 7개째? 오잉? 오, 좋아. 크레딧 좋아. 크레딧 500. 7개째? 와, 죄다 중복. 랩이 지금 428이다 보니까 웬만한 거 다 가지고 있어요. 한조 하이라이트 연출. 물론 한조 안 해보니까 안 하니까 뭐 있으나 마나.
크레딧은 4400. 전선은 7개. 죄다 중복이야. 크레딧 지금 4600. 크레딧, 크레딧, 크레딧. 오, 8개째? 아, 이게 있는 거예요. 예. 그래도 뭐, 크레딧으로 들어오니까. 8개째?
이거 뭐야? 비행기네? 마지막 한 개? 7000 크레딧 모았어요. 예, 이래서 좋았어. 이렇게 이제 살 수 있겠다. 두 개 살 수 있겠네. 이 메르시 스킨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메르시는 자주 안 하지만 사야겠더라고. 이렇게 100개 까가지고 전설 10개 떴어요. 예, 이 정도면 뭐 상타치. <laughs>